지원 박사, 이런 편의점을 공격하라니까. 정말 답답해 죽겠어.
나보다 항상 못하구만. 이 힘 가지고 또 어떻게 수생이 되냐는 거지. 이제는 우리 끌렸어. 파자맨도 곧 망할 거잖아.
아니, 좀 닥쳐봐.
아니 그래도 이건 건 너무했다.
미안하지만 나도 말 기분 아닌 것 같아.
나도 마찬가지거든.
아니 쟤를 예수하고 떼놓을 수 없어? 그때 가면 뭐 예수 제자 같은 거라고 하고. 아니 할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동갑이 아니라 할아버지겠죠. 그리고 내 발 다리값 좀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행동하는 게 사자의 스승인지 모르겠거든요. 사자의 스승은 눈물 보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좀.
저기 준혁아, 이 정도면 됐어.
야, 정말 양심이 없는 녀석이네. 아무리 스스로도 해도 이건 너무 나보다 약하지 않아?
일단 정이 들면 시간이 걸리는 법이니까 좀 참으면 안 될까?
팽! 준혁아,
응? 내가 뭘 한 거지? 됐다! 아, 잠시만. 너희는 누구니? 저는 마키고 저의 일행들과 같이 왔죠. 당신 누구죠? 나는 구경꾼 진숙이라고 해. 어둠의 탑에서 살고 있지. 근데 내가 왜 살아야 된 걸까? 미안하지만 그건 잘 몰라요. 우선 잘 거부터 마련해 주시겠어요? 우리가 좀 피곤해서요. 그래. 침실은 오 층에 있어. 조금만 올라가면 될 거야. 우와! 저것 좀 봐. 내가 좋아하는 화장대가 있어. 침대도 엄청나게 푹신푹신해 보이는데? 일단 침대에 누우고 싶으면 누워도 돼. 고마워! 야, 우영아 지금 뭐 하는 거니? 그나저나 책 좀 읽어주면 안 될까? 잠이 안 오네? 알았어, 내가 읽어줄게. 아주 옛날 옛적에 작은 파즈 멤버가 살았어요. 작은 파즈 멤버는 작은 진숙이랑 친구였죠. 그때 가리킹이 작은 진숙이를 찢어갔어요. 아... 참 희한하게 저 자구만. 뭐 일단 내가 할 일은 해야겠다. 미연아! 아, 수윤아! 잘 지냈어? 다친 데는 없고? 나는 걱정 안 해도 될까?
아오, 수윤아, 이렇게 나오기냐?
너 말이야?
아니, 왜 나를 보다 막 실망이야.
아, 너 목이 잘랐구나. 미안.
됐어, 우리 헤어지자.
아, 알고 보니 다닌지 거의 오랜만에 보는 거네.
근데 스님이 왜 이렇게 안 오시니?
아, 알고 보니
어떡할까? 같이 남아있을까?
일단 내 혼자 남아있을게.
혼자 남아있어도 괜찮겠어?
어, 걱정 안 해도 되니까 어떻게든 살아서 놀러올게.
하긴 그렇지? 좀 그렇다면 내가 지켜줄까?
됐으니까 저리 꺼지면 안 될까?
자기야, 째짝이 왜 그래? 응? 나 어디 갔지? 야, 나만 놔두고 가지 마.
하긴 그렇지. 음... 스님도 안 오시는데 그냥 들어가 있어도 괜찮겠지?
아버지, 제가 여기로 왔어요. 할 말해도 될까요? 제발 아버지라고 해주세요. 꿍꿍이 치는 거 다 알거든요. 아버지?
잠깐! 너 왜 여기 있어?
으, 녀석이! 야, 가리킹! 우리 그 아버지 세례시킨 사람 너지?
아니 일단 진정해봐. 이 흑형병 우리 같이 줬대.
아, 그 흑경 말이야? 우리 아버지거든?
일단 진정해봐. 이 흑형병 우리 같이 줬다고 말 몇 번이나 말했니?
아니, 그래, 알겠으니까 비켜보이냐 하던지.
예소리 집어치워. 이 흑형이 아버지야 지금 어서 대보자지. 너희가 그 아버지라는 것도 개놀리잖아.
싫어! 싫어! 싫다고!
까지 이럴 거냐 이 기집애야.
그래, 할 거다. 아버지한테 붙어있을 거거든? 흥?
이 자식이!
이게 아버지도 없는 게 까불어! 우리 아버지 미국 가 있어. 곧 돌아오실 거라고. 뭐? 바보야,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어? 너희 아버진 돌아가셨어. 그것도 모르냐?
응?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왔단다.
이 소리는 뭐지?
숨으려 해도 소용없어.
귀신인가 봐. 어서 여기 대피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왔단다. 도망치기
와, 니다.
야, 여기 가만히 있지 못해?
너와 눈이 마주쳤어.
아우, 못 말려. 저 관종들 때문에. 그냥 나도 저기 전에서 구육을 뻔했는데 뭐. 나도 모르지 뭐.
내가 들어왔다. 어서 숨어라. 숨바꼭질을 하며 놀자.
아, 잠만. 귀신이 하이 근처에 있어.
뭐, 뭐라고요?
오영아, 수상한 느낌 나지 않아?
에이, 기분 탓이겠지.
근데 나 무서운데 어떡하지?
우리가 합장해줄게.
괜찮아. 합창 소리가 너무 울릴까봐 들킬게 뻔해.
야, 야, 오영아. 아, 왜?
얘들아, 이게 인생 끝인 것 같아.
아니, 넘어가면 되잖아.